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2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20절 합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셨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에는 지금 각 교회마다 이제 삶은 계란을 혹은 뭐 요즘에는 이제 맥반석 계란이나 어쨌든 이 계란을 다 드시는데, 부활절 계란에 사실 유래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 네 가지를 또 범주로 분류하자면 세 범주인데, 세속 풍습과 그리고 중세 시대의 풍습과 우리 또 기독교의 풍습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아주 고대에는 계란이 귀했겠죠. 그래서 계절의 시작하면 뭡니까? 봄, 스프링, 팍 튀어오르듯이, 그렇죠? 봄이 계절에 꽃피는 첫 시작을 알리는 이 봄에 축제들이 많았다 그래요. 그래서 계절의 시작을 알리는 이 봄 축제 때 선물로 주는, 귀한 선물로 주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계란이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중세 때에는 중세의 특징은 여러 가지로 규명할 수 있지만 고행주의를 또 들 수 있죠. 그래서 사순절부터 40일 전부터 이 사순절 기간 동안은 중세의 전통이 어떠했느냐? 기호식품 같은 것들은 금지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고기류, 고기나 소세지나 이러한 것들을 금지하고 그 가운데 들은 게 뭐였냐면 계란. 그러니까 이제 부활절이 되니까 아, 못 먹던 계란을 좀 먹자. 예를 들면. 그래서 이제 계란을 먹었다라는 이제 그러한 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러한 것들보다 이제 우리 기독교적 가치에서는 두 가지인데, 이거는 역사적으로 특별히 초대 기독교 때 고대 근동 지방, 예수님이 활동하셨던 팔레스타인 지역을 중심으로 한 사도 바울이 선교를 1, 2차, 3차 전도를 했던 그 유럽과 서아시아 지역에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조금 더 넓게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했던 그 유럽과 서아시아 지역에서는 초대 교인들이 새로운 탄생. 자, 고대 이방 풍습에서는 새로운 계절을 알렸죠. 새로운 계절을 알리는 의미로 계란을 선물로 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이제 차용을 해서 적용을 했느냐? 새로운 계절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우리는 얻었다. 부활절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다 해서 새로운 탄생의 의미로 계란을 줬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오늘날 우리 부활절에 정착된 문화이죠. 근데 또 한 문화는 뭐냐? 예수, 새로운 시작뿐 아니라 뭐 우리나라에서는 잘 하지 않는데 고대 이제 개혁주의 전통, 개혁주의가 넘어가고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영국, 스코틀랜드 그리고 영국 지방에서는 소위 Pace egg, pace 하면 경주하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pace egg라고 해서 pace가 경주하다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라틴어 Paschal, Paschal이 뭐냐면 부활절이거든요. 부활절 계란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돌무덤이 둥글잖아요. 문이. 돌무덤이 굴러갔다는 의미로 달걀, 뭐 거위알, 하여튼 알이란 알은 있는 것 모아가지고 이쁘게 색칠을 해가지고 굴렸어요. 누가 누가 멀리 가나 굴렸단 말이죠. 돌무덤이 굴러간다라는 그러한 축제의 의미로. 그래서 경주하다 할 때 pace egg라고 볼 수도 있고, 부활절 날 돌린다고 해서 파스칼에서 나왔다 해서 이 페이스의 어원을 경주나 혹은 부활절 계란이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기독교 전통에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 우리 한국에, 저는 뭐 미국이나 외국을 가지 않았지만 인터넷이나 이런 걸 보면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는 이렇게 색칠한 계란을 또 많이 부활절 날 나누고 한다 그래요. 이렇게 색깔을 이쁘게 칠했던 그 계란은 페이스 에그에서 나온 것이고, 이제 삶은 계란이라든지 이렇게 이러한 우리나라 전통에서는 초대 기독교인들의 새로운 탄생을 의미하는 그러한 의미로서의 계란이 되겠습니다. 부활절이라서 제가 이 부활절 계란의 유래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렸어요. 자, 부활을 이제 우리가 드디어 부활절을 다룹니다. 이 부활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주일을 섬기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의 부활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구체적으로 주일을 섬겨라는 기록은 단 한 구절도 없어요. 안식일을 기념하라 그랬는데, 이 안식일의 성취, 안식일이 내다보는 진정한 안식이 누구를 통하여 성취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성취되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주일 예배, 우리가 주일 예배를 따로 떼어서 거룩하게 지키는 이 전통은 어디서부터 왔다? 부활에서 왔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기독교의 절정, 클라이맥스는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가 없죠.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이 그거잖아요. 부활이 없으면 너희들 믿음도 헛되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불쌍한 자다. 부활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사건, 클라이막스입니다. 물론 복음의 가장 클라이막스 절정은 부활이지만 <clears throat> 복음의 두 요소가 있죠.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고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존재할 수 없죠. 그러나 신학적으로 볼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당하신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우리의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것이 뭡니까? 십자가의 고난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불하셨다라는 대속의 의미가 십자가에서는 강하게 드러나고, 부활은 뭐냐? 부활은, 자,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인정되는 겁니다. 뭐로 인정되느냐? 두 존재에 의해서 인정이 돼요. 첫 번째, 하나님에 의해서 인정됩니다. 두 번째, 사람들에 의해서 인정이 된다.
첫 번째, 하나님에 의해서 인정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로마서 1장을 볼까요? 우리가 로마서 강의를 쭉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님들이 한번 들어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하는 의미로 1장 4절 보시면 성결의 영으로는, 성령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이 헬라어로 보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이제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은 뭐냐면 3절에는 육신으로 다윗의 혈통과 대비되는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는 고난과 인간의 모든 연약함 가운데서 살아계셨죠. 그래서 육신 가운데 있는 연약함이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정리를 했지 않습니까? 모든 예수님의 고통이 가능한 이유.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으셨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담당하셨는데 이 3절과는 완전히 다른 그리스도가 뭡니까? 능력으로, 능력이 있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자, 하나님의 아들이셨죠, 예수님이 원래. 그러나 이 부활 기점으로 어떻게 됐다? 선포됐다. 선포됐다는 것은 뭐냐면 declare, 이렇게 선언되다. 그리고 fixation, 완전히 하나님께서 확증하다, 도장을 딱 찍는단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처럼 드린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겁니다. 자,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 오늘 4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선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다라는 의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예수님은 의인이시죠. 굳이 하나님께서 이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나 이것을 공적으로 인정한다는 것이 뭐냐면 부활이라는 부활 사건이에요. 공적으로 이제 완전히 인정한다. 왜 공적으로 인정한다라는 것이 유의미하냐? 자, 예수님은 원래 의인이고 원래 메시아입니다. 그렇죠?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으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는다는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 다음과 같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존재론적으로 이것을 존재론적인 의 혹은 정태적 의, static righteousness 혹은 ontological righteousness, 존재론적으로 의로운 분 혹은 정태적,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원래부터의 의, original righteousness, 원래적 의, 정태적 의, 존재론적 의는 원래 예수님이 소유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죠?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당연히 인정을 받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한 인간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이시자 인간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이신 동시에 인간이신 예수님을 다루는 게 오늘 부활절 설교에서도 매우 중요한 필수적인 이 과정이었단 말이죠. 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자, 인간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뭘 통과해야 됐어요? 시험을 통과해야 되죠. 그게 뭐예요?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겁니다. 자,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창조를 되었을 때 원래부터 의로웠어요? 의롭지 않았어요? 아담이 의로웠죠? 그러나 의롭다라고 최종적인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은 뭘 통과해야 되는 겁니까? 시험. 그 시험이 뭡니까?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시험이었죠. 긍정적으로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것, 수동적, 소극적으로는 따먹지 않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만약에 아담이 통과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도 없이 우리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체, 마지막 영생, 완전한 기쁨을 누구를 통해서 받았을까요? 아담을 통해서 받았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두 번째 아담 혹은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아담이 통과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의인으로 인정을 받은 겁니까? 못 받은 겁니까? 의인으로 인정을 못 받은 거죠. 자, 예수님은 의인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뭐예요? 이 시험을 통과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그리고 메시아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다 지키고 다 순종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순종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소극적 순종과 능동적 순종이에요. 소극적 순종은 뭐냐면 다 당하는 겁니다. 뭘 당하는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말미암는 모든 죄의 값을 당하는 거죠. 능동적 순종은 뭐예요? 십자가를 지시는 것까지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다 행하며 나가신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를 다 완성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완전히 예수님께서 성취한 사건이 뭐다? 십자가란 말이죠. 그럼 십자가 이후에 따라오는 게 뭡니까? 부활입니다. 그리고 부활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너는 참 의인이었도다. 아담이 실패한 그 사역을 예수님이 완성하셨고 우리의 구속을 완성하셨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공적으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1장 4절에서는 선포하셨으니, 선포되셨으니라는 이 한글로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공적으로 만방에 뭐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로 뭐라고요? 선포하게 되었다. 원래는 아니었는데 되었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공적으로 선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살아생전에는 너희들의 복음을 모든 이방인들에게 전하라 했어요? 안 했어요? 너희는 사마리아 고을도 가지 말고 어서 가서 누구에게 해라? 유대인들, 잃어버린 양 유대인들에게 전해라 그랬어요. 유대인들.
그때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전하셨다. 주 타겟이 누구예요? 자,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마태복음 28장 뭐예요? 유대인들에게 전하라 그래요. 온 세상에 가라 그래요. 온 세상으로 왜요? 이제 만방의 메시아로 공적으로 뭐예요? 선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중요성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됐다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아들 혹은 의인 혹은 그리스도로 공적인 선포와 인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 공적인 선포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모든 사람들 앞에서 성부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선포보다 훨씬 더 스펙트럼이 넓어요, 안 넓어요? 훨씬 넓단 말이죠. 자, 이것이 첫 번째 하나님으로부터의 인정. 두 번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과 연관이 되는 구절이 오늘 읽었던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안 살아났어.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전하는, 아니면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하는 이 복음은 의미가 있습니까? 사람들이, 자, 사도 바울을 비롯한 거의 대부분의 사도들이 우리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많이 증거하지 않습니까? 증거 많이 하죠. 자, 예수님은 부활보다 십자가 사건에 더 초점을 맞춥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근데 사도 바울의 사역과 많은 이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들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많이 전해요? 아니면 돌아가신 걸 많이 전해요? 부활을 훨씬 많이, 왜? 부활이 십자가보다 중요해서가 아닙니다. 부활은 변증적 의미가 있단 말이죠. 무슨 변증적 의미가 있습니까? 다 죽어요. 다 죽는단 말이에요, 사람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historical fact, historical event, 뭐 아무것도 아닌 한 목수의 아들이 죽었다 다 안단 말이죠. 그런데 메시아라고 떠들고 다니더라. 사람들의 말로는. 거짓말하고 다니더라. 그래서 죽었다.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을 한단 말이죠. 자, 그런데 살아났다 믿어야 안 믿어요, 사람들이? 안 믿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모든 사도들이 역설적으로 강력하게 복음 가운데 선포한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말씀을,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하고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지 예수님의 모든 말씀, 예수님의 설교, 예수님의 사역이 다 뭐예요? 정당하게 된단 말이죠. 안 살아나셨는데 죽었는데 무슨 하나님이냐? 죽었는데 우리의 구원자냐? 모든 복음이 뭐예요? 오늘 말씀처럼 헛되단 말이에요. 헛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메시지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이 진리라는 것을 증거하는 유일한 수단이었단 말이에요. 이 당시에는. 예수님이 부활 안 했어요. 이 당시뿐 아니죠. 예수님이 부활 안 했어요. 뭘로 증명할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의 타당성, 기독교의 안고 섬은 뭐에 기초를 둔다? 예수님의 부활에 기초를 둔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예수님의 역사성을 부인을 하는데 예수님의 탄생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한 아기가 났는데 이름이 예수라더라. 다 알아야 몰라요. 다 믿어야 안 믿어요. 그건 다 믿습니다. 공자 석가모니처럼. 그러나 사탄이 공격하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이 아니라 부활이란 말이에요. 부활. 그게 오늘 읽었던 15장 12절부터 20절이고 15장 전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을 오늘 찬찬히 한번 읽어보세요. 결국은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성, 다시 말하면 부활의 증거를 나열하는 형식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뭐다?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모든 교리를 한 바구니에 다 담았어요. 그게 뭡니까? 부활이라는. 하나님의 사랑, 뭐 성령의 임재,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 다 뭐하고 관계되어 있다 지금? 부활과 관계되어 있다. 이 모든 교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집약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부활의 중요성을 다뤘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래서 부활의 중요성과 부활의 의의 혹은 부활의 의미입니다. 자, 부활의 중요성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정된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두 번째, 부활의 의의는 무엇이냐면 이것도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마지막 날의 시작입니다. 마지막 날의 시작. 그 구약 성경에 그렇게 예언되어 있던 마지막 날에, 말일에, 종말에 라는 표현들이 있죠. 그 마지막 날에 시작은 어디로부터 시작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다. 자, 마지막 날의 시작, 이 종말의 시작은 결국은 예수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과 심판의 완성을 의미하는 의미로 구약에서 많이 쓰인단 말이죠. 뭐 말라기라든지 요엘이라든지 보시면 마지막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과 성취를 나타낼 때 이 마지막 날이라는 걸 쓰는데, 그러므로 이 마지막 날의 시작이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구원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의 시작이에요? 심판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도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은 괜찮지만 성령을 믿지 않는 것은 이제 용서받지 못할 죄라는 게 뭐냐면 지금은 이제 성령 시절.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는 모든 성령이 이제 믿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는 성령 시대잖아요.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죽인 자들까지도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백부장 같은 경우에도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기회가 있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죽고 난 이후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부활 이후에 성령이 오신대요. 성령을 거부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용서받지 못할 죄인 겁니다. 자, 그러므로 마지막 날의 시작은 구원의 시작이자 심판의 시작이야. 이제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들은 심판 가운데 살아갑니다. 구원 가운데 살아가는 동시에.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자들은 심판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날은 구원과 심판의 시작일 뿐 아니라 마지막 날의 시작 혹은 마지막 부활의 시작이 됩니다. 성도들에게는. 불신자들에게는 마지막 심판의 시작이고 신자들에게는 마지막 부활의 시작이죠. 물론 불신자에게도 마지막 부활의 시작이 되죠. 그러나 다른 부활입니다. 사망으로서의 부활의 시작이고 성도들에게는 생명으로서의 승리로서의 부활의 시작이고, 그게 15장 15절부터 15절 하반절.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다시 말하면 성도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성도가 부활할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뭐라고요?
살리지 않아요.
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이유는 15절과 16절을 근거로 하면 누구 때문입니까? 성도를 살리기 위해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은 뭐예요? 성도들의 부활의 시작이다. 그게 오늘 읽었던 마지막 구절 20절입니다. 잠자는 자들의 뭐가 되셨다? 첫 열매가 되셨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잠이라고 표현하죠. 잠자는 사람은 결국은 깨어 안 깨요? 깨죠. 성도의 죽음은 잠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의 의의는 첫 번째, 마지막 날 혹은 마지막 부활의 시작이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날의 시작이다, 마지막 부활의 시작이다. 이게 고린도전서 15장의 핵심 주제입니다. 사실은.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사탄과 죄와 죽음에 대한 뭡니까? 결정적인 승리가 됩니다. 결정적 승리, 최종적 승리라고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최종적 승리는 재림 때 완성되지만 이 최종적 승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사탄에게 결정적 승리를 안겼고, 특별히 무천년설을 지지한다면 이것은 최종적 승리와 버금간단 말, 같단 말이죠.
그래서 사탄과 죄와 죽음에 대한 예수님의 결정적 승리 혹은 뭐예요? 최종적 승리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할 때는 어떤 새로운 사역을 하시는 게 아니고 부활의 연장선이죠. 부활에서는 이미 예수님이 승리한 주로 존재하시고 계시록을 보아도 철장 권세로 지금 만물을 다스리는 분입니다. 부활하시기 전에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지금 연약한 모습이 있어요, 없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러니까 이 부활하신 이 부활 예수님의 연속선상이 재림이란 말이죠. 그래서 재림을 부활을 결정적 승리라고도 보는 신학자들, 보는 의미가 있고 최종적 마지막 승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연장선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사탄을 결박하는 게 나와야 안 돼요? 나오죠? 사탄에게 승리하는 게 나와야. 그러나 그것은 부분적이고 간헐적입니다. 죄 용서를 선포할 때도 나오죠. 내 죄가 사해졌노라. 그렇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경우도 나오죠. 나사로를 살리셨죠. 근데 이건 다 뭐 국소적이고 부분적이고 지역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는 이게 뭐예요? 사탄에 대한 승리, 죽음에 대한 승리, 죄에 대한 승리가 우리에게 이미 뭐예요? 주어졌습니다. 그게 부활의 위대한 역사라고 해요. 이미 우리는 사탄에게 이기고 있습니다. 이겼습니다. 죄에 이겼어요. 죽음에 이겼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사탄에게 넘어지고 죄에 넘어지는 것은 부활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부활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마지막 부활이 시작되었다. 우리의 최종적 승리가 이미 주어졌다. 이 승리의 기쁨을, 이 부활의 기쁨을 예배 가운데 주님을 높이고 기뻐하고 또 믿음의 가정들은 특별히 우리 아이들에게 교회에서 설교뿐 아니라 또 가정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기쁨, 그 의미를 또 아이들에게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또 잘 설명하고 기뻐하고 또 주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거룩한 부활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큰 축제의 날, 부활절을 기쁨 가운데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첫 부활의 시작이요, 죄와 죽음과 사탄에게 최종적으로 승리한 부활을 기뻐하고 기념하고 그 부활의 생명을 안고 살아가는, 그리고 그것을 살아가기에 합당한 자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오늘 하루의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한 성도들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50장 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